저는 슈렉 포니를 이거 딱 하나 갖고 놀아줄 수 있습니다. 이거는요, 고양이, 이거는 에버랜드에서 흔히 볼 수 있죠. 이걸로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슈렉 먼저 뚱뚜루.
안 보여!
슈렉! 노는 재미가 없나?
포니!
포니 아주 잘 놀아요. 아주 때려대네요. 슈렉도 놀아보자. 오, 이제 각, 지금 조금씩 놀, 놀이를 갖고 갖춰가는데요.
암.
오, 포니. 고양이들이 정말 재밌어 하더라고요. 이거 갖고 와도. 예, 전에 제, 제, 저희 집 고양이가요. 저희 집 고양이는 페르시안이에요. 얘네 둘이는 같은 형제랍니다.
어, 포니가 와가지고 하려고 그러네요.
슈렉은 왜 이렇게 안 놀지요?
포니 해주세요, 포니. 포니가 와서 하려고 얼굴 빼꼼 내밀고 있었어요.
오! 포니 가만히
자, 이제
조금 더 있다가 박혜원의, 아니 기자 찍던 사람의 찍던 사람을 발, 알려드리겠습니다.
질렸나? 자, 포니! 포니? 포니 찍어주세요.
오, 이제 노는 재미를 갖췄는데요.
오, 그러긴 하네요.
슈렉.
슈렉 좀 더 재밌게 놀아봐요.
포니는 좀 더 재미있게. 포니!
자, 이제 꺼내주나.
이제 박혜원의 소개가 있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아까부터 지금까지 계속 찍고 있던 박혜원입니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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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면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구독해주시면 저희가 감사하겠습니다. 저도요, 구독을 했으면 좋겠지요. 근데 저희가 이상한 걸 찍었는데 그건 좀 그렇고요. 얘네가 노는 거, 노는 것도 있고요. 음, 또, 어, 그 막 질문 대답하는 것도 있어요.
질문하다가
대답하는 게 아니라 어, 고개를 막 흔들, 흔드는 거예요.
끄덕끄덕 도리도리.
끄덕끄덕 도리도리. 정말 걔네는 정말 똑똑하게 보이더라고요. 아, 지금까지 슈렉포니에게 놀아준 거, 놀아줬습니다. 저는요. 그리고요, 저희 둘이 거의 똑같지 않나요?
바통 터치.
어때요? 저 똑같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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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쌍둥이랍니다.
저희는 일 분 차이예요.
이렇게.